오른쪽 시야 이거 소리 들어줘야 돼.
바로 볼게. 음, 소리 들린다. 제킬도 왔다. 제킬 오른쪽. 어.
클리어 센터, 클리어 센터.
오른쪽 조심해라. 오른쪽 제킬 있다. 바로.
클리어 센터야.
센터였지?
오른쪽 바로 와줄래, 드렉슬러 이제 그냥.
간다 지금.
공 빠졌어. 자기 공 빠졌어. 한 번 더 하죠.
아유.
어, 다, 플로 잡기, 플로 잡기, 플로 잡기. 플로 스페 없어, 플로 스페 없어.
너.
아니야, 나는.
플랫 컷.
어, 야, 나이스, 나이스. 야,
나이스.
타워 가자, 타워 가자, 타워 빡세게. 성보 조심하고. 아, 성보래. 미나.
볼래 바로? 바로 와봐, 바로 와봐. 그렇지. 이거지, 얘들아.
이랑 헬스 나오고 있다.
존나 열심히 할게. <laughs>
이거지, 이거지. 심성보 아이작의 영광 다시 가자.
어, 센터로 끌자, 센터로 끌자.
이거 바로 밀어줄게. 앞에 봐줘. 바로 밀어줄게. 센터로, 센터로 민다, 센터로.
나이스, 조심해.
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치지 마봐, 치지 마봐, 치지 마봐.
중앙 라인부터.
나까지, 나까지.
달려도 돼. 나 언덕 라인 밀려. 언덕 밀려.
플로 개피, 플로 개피.
일로 왜 피해, 왜 피해.
뒤에, 뒤에, 뒤에 돈다.
야, 자이언트, 자이언트, 자이언트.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자기들 위치 보이지, 여기.
다시 끌었어.
오케이. 정면 조심. 정면 플로리안.
대, 새끼. 새끼 물었어. 어, 못 물었다. 다시 와줘야 돼. 와줘야 돼. 와줘야 돼.
바로 떨어져, 바로 떨어져, 이거.
나 부당 뜯었어.
자이언트, 자이언트. 자이언트, 자이언트, 자이언트.
여기 좀.
뒤에 한번.
자이언트 피해, 가! 가, 자이언트 가, 자이언트 가!
좀만 천천히, 좀만 천천히. 진정하고 좀만 천천히.
나 멸자야. 멸자야, 멸자야, 멸자야.
좀만 천천히.
앞에 트로캐피.
컷, 플럭 컷.
트로프터, 트로프터, 나이스. 일단 타워 가자. 타워부터. 타워 내가 빼 갈게. 타워부터, 타워부터.
클리어 나비, 클리어 나비 여기 앞에.
컷.
나 뺄게, 나 뺄게, 나 뺄게.
어, 레오 못해, 레오. 어.
나 뺄 수 있어, 뺄 수 있어.
한번 도와줄게, 한번 도와줄게. 천천히 해봐, 해봐.
안 도와줘도 안 도와줘도 돼. 애들 우리 너무너무 좋아.
전판에 아주 많이 다른데? 개웃기네.
그래요. 실습니까?
울지 말고 너네 엄청 커라. 예, 일로 와, 여기 와봐. 이 줄게.
다 있다. 근데 트로퍼 일 분 삼십 초.
오케이. 이거 라인 제대로 체크하고 가자.
오케이.
앞에 박스 하나 부서져 있고. 앞에, 아, 어, 앞에 안 부서져 있다, 안에. 응. 쫄지 말고 해. 야무지게 크자, 우리 지금. 지금 타이밍 개 좋다.
나 이장이모 나왔어.
오케이.
어?
오른쪽이다. 하나 더.
민혜 오른쪽 조심해라. 소리 안 들린다.
중앙 클리어.
먹었어. 십사 초.
오는 거 빨아먹을까?
아이오리 나왔어 일단. 나 피 조금만 채울게 성진아 센터에서.
쳐.
라이트 이십 초.
다 먹어라.
받아먹어.
왼쪽 라인 밀고 가야겠는데 너무 립인데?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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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랩. 아야 왼쪽 다 있구나.
밀어도 돼. 왼쪽 밀어도 돼.
어.
왼쪽 밀어도 돼.
어, 자리 좀 잡아볼래, 얘들아?
나 왼쪽 좀 밀게.
얘 자리 좀 잡아볼래?
내가 몇 개? 형 센터에 있어. 내가 밀게 이거.
자리, 자리 좀.
어 잠깐만. 오케이.
난 잡길 당했다. 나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천천히 해, 천천히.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아 오케이 오케이.
넘어갈 수 있어.
내 끌어줄게, 또 끌어줄게. 빼봐 빼봐.
어. 나 안 죽어, 안 죽어.
트롭 버프 있어? 트롭 버프 있어? 야 트로퍼 제락 가면 제외 된다?
빠지면서 해, 뒤로 빠지면서 해봐. 뒤도는 거 조심하고 항상.
플래캐스 플래캐스 클리어 정면 자네탄 보이고 플로너 플로너.
아, 돌아갔는데?
아, 더, 더, 오프에서 오프에서.
시켜봐, 딜러들이.
나 골목 못 빠진다 성보야. 돌 거면 지금 빨리 돌아야 돼.
딜러 안 보여. 딜러 아무도 안 보여.
잠깐만.
딜러 지금 어, 앞에 클리어.
어.
클리어 정면.
자네트 뺑 돌 수도 있다.
트로판피 트로판피.
좀 밀었는데?
나 멘탈 킬게 이거 그냥.
아, 잠깐만, 센터.
나 멘탈 꼈어 그냥.
아니, 수호, 수호, 수호가 저기 있어, 왜?
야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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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와봐 이거 안 되나? 자이탄 말고.
아니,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플로 뒤 플로 뒤 플로 뒤.
트럭 개피 트럭 개피야.
나 한번 쳐.
야 트럭 야 트럭 잡자. 트럭 트럭 개피야 트럭.
어, 빼면서 해봐, 빼면서.
트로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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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돌았어 잘 돌았어.
자이언트, 일로 자, 자이언트, 자이언트, 자이언트!
트루피 트루피.
밀라드 자이언트!
나, 나 이거 나 이거
왼쪽으로 와줘! 아, 천천히 하겠다. 야, 쓰레기까지 잡을게. 던진다, 던진다, 던진다.
야 제키야 개피 제키야 개피 제키야 개피.
한번 봐줘.
나와, 나와, 나와.
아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물었네? 나이스 나이스.
이쪽에 있다, 얘들.
림 먹자 림 먹자. 클레어 정면.
오.
어, 립 먹어, 립 먹어. 이거 뒤는 체크해줄게, 계속 내가.
제키피 제키피.
아.
나 좀 먹을게, 뒤는.
나 립 좀. 나 이거 삼 장 찍어야 돼.
일로 와봐. 나 이거 몰아줄게. 일로 와봐.
아니 여기 <laughs> 세인 놈들.
뭔 소리예요? 저희 응애인데.
에잉? 립 다 뺏어 먹는데?
클빈 전무. 야 클빈 전무 클빈 전무.
앞에 이런 거 빼먹자, 무조건 와서. 그거 먼저 하지 말고, 이거 먼저 해, 이거 먼저.
들어갔어야죠.
어.
어? 먹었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먹었다.
어! 내 거. <laughs>
연기 지렸다.
이게 리얼 개지렸다. 레전드였다, 그냥.
오른쪽 샷 잠깐 비운다.
어.
올 밀라 봐줄게 내가. 밀어 그냥.
어.
태당이야 빨리빨리 가봐. 제킬 여기 있었으니까 물러오라.
오케이.
애 없다 지금. 플로 내 쪽.
왼쪽 라인 밀러 갈게.
빠졌고.
왼쪽 플로밖에 없어?
어 플로밖에 없었어.
오 무서워.
센터 클리어? 아니 플로밖에 없었어. 플로 괜찮아.
아까 나이스였어요. 스루퍼자는 판단. 그런 말 아주 아주 좋아요. 자네트 이쪽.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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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자.
나 오른쪽 시야 잠깐 비울게. 오른쪽 시야 잠깐 비울게. 조심.
나오는 거 아니야? 한번 와봐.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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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게.
딜림 먹고 빨리 앞으로 와봐 이거.
세게 가자. 센터라인 세게 밀어봐. 센터라인부터 밀어놔야 돼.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내가 왼쪽에 플라이 던져준다 이거. 딱 삼 초쯤에 플라이 한번 던질게. 상대 상대 체크해줘. 아, 이쪽에 있다. 다 이쪽에 있다. 제키, 야, 자네, 자네트 제키, 자네트 제키.
천천히.
어, 얘 풀 허리 혼자인데?
천천히 해, 천천히.
끌었어 끌었어 끌었어.
풀로 뛰어.
이거 뭐 무슨 피야?
천천히.
많아 피 많아.
봉지, 봉지.
피 그냥 좀 쳐볼래? 내가 그냥 뒤도 뒤돌아버리게.
조심, 조심. 정면 플로, 정면 플로 클리어.
플로반 플로반 플로반.
이거 스턴 되거든?
정면 플로. 탱커 둘 정면, 탱커 둘 정면. 아, 야.
피 뭐야?
풀피, 풀피. 아직 삼분의 일 살았어. 아, 삼분의 일이야. 오분의 일, 오분의 일.
애들 반피야. 애들 애들 반피야.
어,
애들 뺀 거 같아. 애들 반피야 쟤는.
클리어 센터 클리어 센터 클리어 센터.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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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아, 녹여봐 녹여봐 지금 녹여봐.
자네트 한 보여, 자네트 한 보여. 자네트 정면.
바로 안 죽어. 여기 있어. 자, 아니 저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나 바로 안 죽어.
야, 플로 뒤돈다, 플로 뒤돈다.
잡아 잡아.
쓰레기! 야 쓰레기 일로 와봐. 쓰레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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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와줘. 나 바로 안 죽는다. 아 살려줘.
야, 플로 물었어.
잡아라 너가 알았어. 나, 나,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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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비 나비 나비. 우쩌라 나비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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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나비.
야, 됐어, 됐어, 됐어.
안 깼는데? 아니 자, 나비 카 나비 카 나비 카.
아, 핫다.
동구야, 난 너한테 달려가고 있다 항상.
노래야?
나 내가 슬퍼 안 죽을 수 있는 건 결단 뭐 괜찮다.
아니 성구야 달려가고, 야, 난 달려갔어.
안 되겠다. 아 잘했어 잘했어. 천천히 하자. 너 무리하지 말고 무리하지 말고. 여기 다, 다 뺏어 먹어 빨리. 애들 없잖아 지금 아예.
이거 중앙에 클, 아, 오케이, 저기 있다.
아 그냥 중앙 가 중앙 가 중앙 가서 다 뺏어 먹어 가서 빨리 빨리.
다 부시자 이거.
<laughs> 눈물 나네 나 근데 진짜. <laughs> 게임이
그러니 해 죽었다고.
아, 아, 상관없어. 뭐 네가 잡았으니까 됐지.
야 그래 그래도 내가 다, 다 잡아줬잖아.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고맙다. 덕분에 방 다 찍었다.
그치 그치? 음 고맙지? 말했잖아 애초에 탱커 때리면 없다니까? 알아서 따겠지 뭐 뒤에서 둘이.
오케이.
내가 지금 주변 같이 패고 있어. 걱정 마.
빨리 먹어.
그래 그래.
다 있다. 성, 미나 조심.
봐.
음.
안 갈게 그냥.
오케이. 만족스러워. 지금 존나 할 껐어 우리. 아주 만족스러워.
필요해. 상대가 딜센 조합이라 우리가 탱커 치면 쟤네가 좋아서 딜러 패는 게 좋아. 디렉도 웬만하면 딜러 쪽 패러 가도 돼. 나 혼자 알아서 할게 탱커는.
오케이.
플로리아는 때릴게. 제키를 안 때려도.
어, 왼쪽 시 없어. 왼쪽 시 없어.
예.
음 플로만 때릴까 플로만.
오른쪽 제게.
나 성장 좀만 하자. 지금 타이밍에 탱커도 살짝 성장하는 거 좋거든?
나 시체를 야무지게 먹고 있긴 해.
바로 쫄니까 상대 랩처 많이 나왔는데 쫄지 말고.
탱, 탱커 이 정도 잘 큰 거야.
응, 쫄지 말고 바로 가자. 어. 앞에 거 뺏어, 뺏어 먹고.
아, 자넷이랑 레벨 차 이십 레벨 나.
어, 빼고. 이거 한번 밀어줄래, 여기?
내가 전면 가줄게. 멍청한 척 해줄게. 상대 왼쪽 서 왼쪽 옮겼다.
그냥 이거 니, 지금 녹여봐, 한번. 지금 녹여봐, 한번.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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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어, 지금 녹여봐, 한번.
없다 없다. 호자 오른쪽 가자. 준비하자. 이거 나 버려.
아, 이거.
이 개쎄.
이거 애매하면 나 버려. 그냥 성부 뒤 있고.
제킬 앞에. 어.
애매하면 나 버려. 얘기했어.
이거 상자.
말했다. 애매하면 버리세요. 호자만 잡고.
캘 거예요. 멸자 캘 거예요.
어.
잡아, 잡아.
오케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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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뺍시다. 뺍시다. 나이스.
아, 너무 많이 쓰는 것 같아서.
아, 멸자 캔다 말해가지고.
어, 이거 안 먹어.
어.
안 먹어져.
아 괜찮아 괜찮아.
어.
못 잡는 것보다 확실하게 잡는 게 나아. 어차피 쟤는 랩차라서 못 와.
일부러 아꼈다고 내가.
나 삼 개 나왔어요.
열자는 무조건 켜야 되니까 저럴 때.
멸자 안
멸자랑 유성이.
이거 좀 애들 살짝 올라온다. 애들 기다려봐 기다려봐. 애들 살짝 올라오고 있거든. 방 클리어 센터라인 좀 많이 올렸거든. 타이밍 조심.
천천히 하자 이거. 우리 궁 없어. 우리 궁 많이 없어. 도는 것도 조심. 이럴 때 싹 다 조심.
조심해야겠다.
그냥.
왠지 이런, 이런 데 올 것 같아. 여기 있네. 이럴 줄, 이럴, 이럴 줄 알았어, 나. 어? 야, 얘 빠졌는데? 뭐야? 까비. 어, 뺄게, 뺄게, 뺄게.
싸, 싸우지 안 싸우면 개이득이야.
아, 자, 자, 시간 끈
어, 오케이, 오케이.
지금 이제 나, 나 이제 공 타이밍, 나 공 나오는 타이밍이야.
것도 이득이야.
드렉하고 같이 성장하면 돼. 내가 공반. 자네트 이 대 이 티인데 나한테 거의 원컴 날 수 있겠다.
걔 오른쪽 소리.
원컴. 원컴 날 수 있겠다.
저 걔 오른쪽 소리 들렸고.
가볼래? 지금 여기? 아, 궁 없구나. 아니야, 아니야.
뭐 그래도 poking은 넣자. 궁 없더라도 poking 넣어줘야 돼. 성장은 다 똑같이 이럼.
어, 그러니까. 저런 거 바로바로 와서 채, 채워주자. 이거 우리도 체크를
오케이.
야,
안 해.
진립.
성부, 성부 내가 데리고 갈 거야. 내가 데리고 갈 거야. 다 라인 밀고 와줘.
응, 너가 데리고.
다 라인 밀고 와줘.
성장 형이 불러 계속. 형이 부르는 게 나아 오히려.
오케이.
음, 잘 봤을 때 형이.
응, 나 잘 컸잖아. 어.
없어, 애들 없어.
일단 이거, 어.
야, 애들 없어, 애들 없어.
이런 데 조심해.
이거, 이거 좀 늦게 잡을래?
야, 뒤조심, 뒤조심.
사 단계?
아예 그냥 잡아요.
오케이.
아, 벼락 깔면서 하나, 유성 깔면서 하나 보시면 되잖아요. 벼락이나 유성 서로 겹치지 말고 하나만 쓰고 빼자.
아, 유성 쓸게요.
여기 체크 한 번 해줄 수 있나? 아, 공주가 체크하는구나.
나 내려간다.
나 갈게.
야, 이거. 이쪽에 한번 와줘. 혹시, 혹시 나 물면 와줘라.
나 대기 중.
어, 물면은 거의
밖에 있네. 제길 저기 있다. 야, 제길 저기 있다.
힐 빠졌어. 빼자. 됐다.
아, 그냥 써. 아, 오케이.
오케이. 빼자 빼자 빼자. 이거 나 이제 성장 좀 해볼까?
나 말렙이야.
나도 만렙이야.
아니야, 먹어.
나는 뭐 삼 티 이바. 예.
나 만렙. 나이스. 조수 박았다. 반피 됐다.
이거 먹어, 이거 먹어, 먹어.
드랙 조심. 드랙 그럴 때 탱 불러.
어, 위에 있었어.
혹시 모르니까 탱 불러.
내놔. 야, 내놓으라고 이씨. 나 공 찍어야 돼.
어, 찍어, 찍어.
지금 성부야 니가 뒤 봐줘라. 애들 뒤 잡을 수 있다.
어, 어, 알겠어. 내가 계속 왔다 갔다 그러면서 볼게.
나비 센터.
정면, 나비. 정면 그대로.
나왔어.
얘네 센터 미는데 지금?
어. 음, 나올, 나올, 하, 나올 거 하지.
나 여기 림 먹을 때, 나 여기 림 먹을 때 물러올 것 같거든?
봐줄게.
유성 없어?
없고.
아, 안 빈다, 애들. 저기 있다.
센터야 얘네.
정면에서 미는 거 조심해라. 이쪽으로 먹을 거 같거든?
왼쪽이네.
한번 갈래요? 지금 스탄씨?
내 쪽으로 와줄래?
어떻게 할래요?
중앙 라인 올리면 알아서 질로 갈 거예요.
이쪽. 이 플로, 여기 플로, 앞에 플로.
오케이.
이거 줄 것 같다 또. 성장할 것 같다. 이거 어제 그러면 한타 걸 생각하자 이거. 랩차 날뛰에 걸어야 돼 이거.
이쪽으로 가서 다 같이 가보든가. 나 혼자 놔두고. 가봐.
별로.
어.
내가 일부러 어, 어로 끌게, 계속.
간다.
어.
해볼래? 가비.
아, 예, 빠져, 빠져.
안돼 안돼.
센터라인 밀고 trooper 하자, 다시. 지금 trooper 끌었지? 내가 센터로 달려, 던져줄게. 아, 딜러 안 보여, 딜러 안 보여, 딜러 안 보여. 이쪽, 이쪽, 이쪽. 조심.
아, 오케이.
어 한탄.
그러면 올라간다, 얘네. 여기 한번 밀어줘. 한번 밀어줘, 오른쪽.
야, 야, 아까고도, 아까고도, 여기고도.
오른쪽 클리어. 오른쪽 클리어 있어. 이거 넣을 수도 있겠다, 이거.
뒤로 도는 거 조심. 정면 제킬, 정면 제킬. 제킬 빠졌어. 피. 야, 라인 너무 안 좋은데? 애들 라인 안 밀고 있고 라인 너무 안 좋은데?
이거 오른쪽 낚시하고 아니다. 그냥 저기 있다.
어, 야, 잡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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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다.
뭐야, 그거?
방어 방어.
방어야?
나비 한 번 더 벼. 뒤에 조심.
내가 볼게.
그냥.
응, 봤어.
나비.
뒤로 쭉쭉 갈 수도 있다.
이거 한 번 더.
조심해라, 항상.
이거 한 번 더 가야 돼. 한 번 더 가야 돼. 한 번 더 가야 돼요. 그냥 그냥 빨게요.
한 번 더.
자이언트 정면, 자이언트 정면.
꼬리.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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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오케이.
이거 다음에 다 말렙이야. 이, 이젠 나 말렙 시간 나와.
레오 조심. 나온다 이거.
이거 우리 궁, 우리 궁 두 개 없어요. 이거 아마 나올 거예요.
자, 지금, 지금 나올 수 있어, 이거. 조심해.
어, 이거 궁 차기 전에 아마 나올 거야, 이거.
응.
다 레오 따라댕겨 다 그냥.
쟤네가 급하니까, 쟤네가 급하니까 우리가 좀 하자.
다른 쪽 핑 찍어줄게.
자네트 삼 티 안 나왔어.
정면에 하나?
이거 이거 웬만하면 드래키카 딜러 패러 가.
이렇게.
나 탱커 패 테니까.
음.
앞에.
아, 아, 말했잖아. 풀로 아니면 안 때릴 거야.
와봐, 나와봐. 쫄지 말고 나와. 쫄지 말고 나와.
봐봐. 해봐, 안타 해봐.
앞에 제킬.
남은 그거. 오케이, 뒤로 빠졌고.
디디 빠졌다. 다 빠졌다 디디.
쫄지 마, 쫄지 마.
공 반.
어.
야, 성부 너 먹어라 그거. 나 지금 천오백 원 있어 일단.
잠깐 위치, 위치 시간 보여줘.
나보다
림 먹어 림 먹어 형뭐 림 먹어.
니가 나보다 레벨 높노 씨발. 내가 먹어 했다.
너가 먹어라.
어. 레오만 커
에이,
먹어? 그래, 그래서 너, 너, 너 먹어.
성공 안 커도 돼. 성공 안 커도 돼.
야, 야, 이 개!
아니, 나, 나, 얘네가 나 낮춰주길래 내가 먹으라는 줄 알았어.
내 위치 찾아보자 찾아보자. 전지야 뺏기면 안 돼.
응.
센터 클리어.
이번에 뒤도 판단할 수 있거든, 얘네들.
나 완전 뒤에 있을게 그냥.
오케이.
여기 있으면 시야 보여줄 수 있거든 여기.
오른쪽.
정면 하나 보이고.
저 어로 같은데, 어로 같아, 어로 같아.
오른쪽 플로. 클레 오른.
오른쪽 여기, 클리어.
새끼 여기. 정면 탱커에 눈 멀지 말자. 나 리 먹고 올게. 잠깐만 조심. 잠깐만 조심. 오케이, 나 준비됐어.
음, 정면으로 될것 같아.
준비됐어, 준비됐어.
오케이, 얘 트럭 끌, 트럭 끌게요. 뒤 한 봐줘. 우리 여기 상황.
자 욕심마. 딜하지마 딜하지마 이제 딜하지마
나이스 정면.
아, 온다, 온다, 온다.
딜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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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제 딜하지마.
상대, 야, 상대 터.
철거반 차.
플로 위치 보였고, 플로 오른쪽.
야, 쟤네 내 말 들어봐. 쟤네가 센터를 까려고 스킬을 뺄 거야.
클리어 센터.
그때 준비하고 나가자.
오른쪽 잘 해볼래, 위나야?
데케 뒤집 빠졌다. 데케 뒤집 빠졌다.
오른쪽 와볼래, 오른쪽?
오른쪽 와버려요 와버려요.
오른쪽 와봐, 오른쪽. 플로 있잖아, 여기. 와봐, 오른쪽.
봐봐, 플로 플로 가면 안 됐다.
나비, 나비 조져. 그냥 나비 조져, 나비 조져.
나비로, 나비로, 야, 배려 완전 동들아 여기.
야, 클레 개피, 클레 개피.
나비네, 나비네, 나비 앞이, 나비 앞이.
클레 개피, 클레 개피. 클레 컷, 클레 컷.
아이고.
오, 나 안 죽어. 야, 자리 여기 있어. 나비 정면, 나비 정면.
그거 그냥.
엥? 빼야, 빼야.
야, 나비 돈다, 나비 돈다, 나비 돈다.
레오, 레오 빼, 레오 빼, 레오 빼, 레오 빼, 레오 빼.
나비 여기, 나비 여기, 나비 여기, 나비 여기.
어!
나이스.
다리 조심, 다리 조심. 혹시 몰라. 오공 조심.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아, 아, 자이언트 궁 없어.
제노사이드 줘! 제노사이드 줘!
올라가, 올라가.
제노 줘!
얘들아, 근데 우리 안 끝났어. 진정 좀 해봐.
제노 줘, 제노. 나 커 들어가서 못했어.
죽어, 나 죽어. 아니.
아이, 잘 가고.
아니 아니 성수가 그렇게 좋아해? 떡볶이야 그 정도였어?
나이스.
아니,
에, 알파 나이스, 나이스. 성부 나이스. 알파 빨리 하라고.
아니, 아니, 제노, 제노사이드요.
나이스.
비공식 제노사이드.
야, 제노사이드 하자!
아, 못 잡았다. 아, 잡았다. 제노사이드.
아 근데 진짜 칼을 안 하니까 쉽다.
천재 활약을 잘 봤겠지.
예?
칼을 안 하니까 쉽다고.
이거, 이거 카르타 잡으면 안 되죠? <laughs> 아니,
아니 그냥 픽이 나 픽이 안 좋았다고요. 픽이 밴 픽이.
아, 너무하네.
칼을 못 쳤다는 게 아니라.
맘 아파.
아, 너무 길어 진짜 피곤해.
아니 근데 방금도 플로 무기성 궁하니까 플로는 회피기가 없잖아. 너무 좋다.
그치?
그거 어차피 스페이스바 하향돼서 금방 부서지거든.
플로가 은근 윌라드한테 약해 캐릭이.
어, 파스쿨한테도 약하잖아.
어, 맞아.
아 근데 아이작 픽하니까 너무 게임이 편한데? 야 그냥 주고 아이작 하자. 나 아이작 어, 없으니까 너무 편해 적팀에.
뭐 너네 편할 대로 해. 아니 그러니까 나는 딱 그거였어. 그러니까 내가 안 해도 되는데 너네가 아이작 있으면 그러니까 잘 못 크는 것 같아가지고 그걸 차단해 주려고 그냥 아이작 한 거야.
어 맞아. 아이작 없, 아이작 없으니까 립 진짜 많이 먹었어 이번에.
그래요. 그러 그렇게 해 그러면. 아이작 한 판 했다고 이렇게 판도가 달라지냐? <laughs> 개웃기네 진짜. 그래 좀만 참자.
아니야 그건 아니야. 열심히 해. 오케이.
너무 더워. 하.
아
초반에 리스폰 이용해서 디돈 판단 좋았냐? <laughs>
목절 아프다.
난 성보가 애타게 부르길래 열심히 갔을 뿐이요. <laughs> 우리 팀 딜러 다 지금 아니 아니 우리 딜러 두 명 다 탱커 때리고 있길래 나는 그냥 무지성으로 딜러 때리러 갔지.
왼쪽은 좀 눈물 나더라 나 살짝.
알아서 잘하니까 뒤에.
근데 이거 픽을 어떻게 할까?
난 탱-
브루스 선pick 할 거야?